미친 왕 루트비히 2세는 독일 바이에른의 왕이었지만 현실의 정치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는 밤마다 호수 위에 뜬 황금배를 타고 오페라를 감상하며 자신을 전설 속의 기사로 착각했습니다. 그의 뇌는 현실 도피적 해리장애 상태였으며 작곡가 바그너의 음악에 비정상적으로 집착했습니다. 바그너와의 관계는 단순한 후원을 넘어선 성적, 정신적 종속 관계였다는 음모론이 파다합니다. 그는 바그너의 예술을 완성하기 위해 국가 예산을 탕진하여 노이슈반슈타인 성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이 미친 왕의 행보 뒤에는 그를 제거하고 바이에른을 프로이센에 합병시키려는 거대한 정치적 음모가 숨어 있었습니다. 의사들은 단 한 번의 대면 진료도 없이 그를 정신병자로 낙인 찍었고 그는 결국 의문의 시체로 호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뇌는 극도의 천재성과 광기 사이에서 줄타기를 했으며 권력자들의 이해관계에 의해 미친놈으로 규정되어 소모되었습니다. 그가 남긴 아름다운 성은 사실 뇌가 파괴되어가는 한 인간의 처절한 비명이자 권력의 그림자가 만든 가장 화려한 무덤이었습니다. 우리가 그 성을 보며 감탄할 때 루트비히는 지하에서 자신을 암살한 세력들을 향해 조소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